어떻게 하면 그 명상을 잘 할 수 있는지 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네. 요즘 뭐 명상은 전 세계인들이 지금 뭐 아마 밥 먹는 것과 똑같이 필수 과정으로 지금 거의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 대세라고 그러죠. 여기 명상은 뭐가 명상일까? 이런 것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상은 이쁜 말로 자꾸 바꿔드릴게요. 쉬운 말로 해요. 명상이라면 좀 막연할 수 있어요. 마음 다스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라. 마음 다스리는. 이렇게 해놓고 하면 좀 더 이렇게 딱 이렇게 윤곽이 딱 잡힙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고? 이렇게 해보십시오. 자, 마음을 다스리는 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하나는 마음을 사용하지 않을 때. 사용하지 않을 때. 하나는 마음을 사용할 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명상을 두 가지 종류로 해보면 참 좋습니다. 두 가지 종류로. 그래서 사용을 안 하면 안 하는 쪽으로 한번 해보자고. 명상을 할 때. 이렇게 쉽게 해보세요. 나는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혹은 덕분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내려놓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 분별심을 내려놓는 거예요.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명상을 해보시라고. 그럼 이렇게 해보려고 내가, 아유, 나는 모르겠다. 잠깐은 생각이 안 일어나서 실제로 됩니다. 근데 조금 있으면 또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마다 알아차려야 되네. 자, 제일 먼저 알아차려. 알아차려. 알아차려라. 알아차려라. 그때는 알아차리려면, 자, 여러분들이 알아차려라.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어야. 요거 명상을 해보시라고. 여러분들이 어떤 잡생각들이 올라오면 그때 잡생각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딱 알아차리라. 그러면 그 순간 잡생각이 싹 내려가요. 또 올라오면 또 올라왔네 하고 알아차리세요. 딱 내려. 자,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 이 마음은 특징이 있습니다. 한 번에 한 곳밖에 가지 못한다. 가지 못한다. 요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마음이 내가 알아차리는 순간 알아차리는 쪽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올라오던 생각이 멈추게 됩니다. 왜? 마음은 한 번에 한 곳밖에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알아차리는 훈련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때는 내가 이렇게 잡념이 많았나 쓸데없는 생각이 많았나 이건 전혀 몰라요. 근데 좀 앉아서 이제 한번 공부 좀 해보겠다면 하여튼 캐캐 모은 게 다 올라와요. 그게 뭐냐면 내 안에 제8식에 저장되어 있는 게 이렇게 많이 저장되어 있다 하는 걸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흙탕물이 딱 가라앉으면 그 밑에 조개도 보이고 물고기도 보이고 하는 거 똑같아요. 제가 이제 자기가 자기를 가라앉히다 보니까 그동안 그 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자기는 뭐 경험하게 돼요. 아, 이런 게 또 있었구나 하고 늘 알아차리세요. 그럼 다시 가라앉고, 알아차리면 가라앉고. 이걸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는 상당히 훈련이 돼서 잘 됩니다. 알아차려. 자, 그 다음에 사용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오늘 사용할 때 해보시라고. 사용할 때는 두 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어두운 쪽으로 사용을 한번 해보라. 어두운 쪽. 어두운 쪽이라는 다른 거 아니에요. 뭐 불평, 불만, 미움하다, 뭐 섭섭하다, 서운하다, 뭐 예. 부정적인 생각하고 걱정, 근심 이런 건 다 어두운 쪽이에요. 이걸 한번 해보면 즉시 자기도 어두워진다. 이걸 꼭 알아두라고요. 어두워진다. 알아두시라고. 사용을 해보고 내가 어두운 걸 사용하니 내가 어두워지고, 그 다음 좀 더 자세히 보시라고. 뭐 주위도 어두워지게 만드는구나. 주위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 다음 내가 밝은 쪽으로 해보라고. 밝은 쪽. 밝은 쪽으로 해보면 내가 밝아져요. 밝아져. 밝아지는 끝나는 게 아니고 주위도 밝아지게 하는구나. 이걸 알았어. 사용을 잘 해야 되겠구나까지 딱 가버리면 된다. 사용할 때는 늘 밝은 쪽으로. 밝은 쪽은 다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밥 먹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옷 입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감사하는 건 다 밝은 겁니다. 그래서 항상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밝은 쪽으로 하게 되죠. 그럼 다 밝게 되네. 자, 사용을 이제 잘하는 걸 하시라고. 잘하는. 그러면 이게 실제로 생활 속에서 명상이 됩니다. 앉아서 하는 명상이 아니라 밝은 쪽을 사용하면 생활 속에서 명상이, 즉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살고 있다. 그러면 일상 자체가 늘 명상 속에서 살게 돼. 그래서 그걸 일행삼매, 일상삼매 이런 소리도 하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 단계.